제가 최근에 현상금이 조금 낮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현상 높은 사람들하고 싸울수록 자꾸 뭔가 밀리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현상금을 높이기 위해서 비장의 카드 오늘 오랜만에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키울 검은 드래곤 트라이던트입니다. 이거 못 말린다. <laughs> 와, 날멍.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드래곤 트라이던트를 좀 키울 건데 이거 mastery 올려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mastery 350까지 올려야 돼가지고 이왕이면은 마스를 올릴 거면은 히드라 아레나에서 재료를 같이 구하면서 할 예정입니다. 그 드래곤 트라이던트가 강화를 하려면 용의 비닐 10개를 구해야 되거든요. 진짜로 큰일 나버렸습니다. 일단은 좀 키워볼게요. 오늘도 시작된 똥이의 노가다 시간, 우리 한번 오늘도 신나게 가볼까요? 와, 야, mastery 쭉쭉 올라가는구만. 마스도 올리면서 용의 비닐도 얻으면서 이건 뭐 일석이조죠. 한 개? 오늘 뭔가 잘 나올 날인가 얘들아? 용의 비닐이 시작부터 한 개가 떠버렸다고? 두 개 있네? 그럼 여러분들 이제 8개만 모으면 되거든요? 가보자. 와, 우리의 잼민이들의 super rising star라고요? 여러분들 근데 의외로 중학생 이상 친구들이 많이 봐요. 몰랐죠? 하지만 난 잼민인걸? 아니야, 너도 이제부터 중학생해. 형, 나 8살인디. 오, 나는 7살. 오, 나는 3살. 능지가 3살이고. <laughs> 뭘 능지가 <laughs> 형 운 떡락했잖아. 원래 용의 비닐이 잘 안 나오는 생명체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마. 아, 그보다 얘들아, 드래곤 트라이던트 mastery 200 찍었거든요? Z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들? 자, Z는 물 용가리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야, 근데 mastery 200인데도 데미지가 4000이야? 야, 데미지 세다잉. 이거 만들면은 왠지 흡혈주먹까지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아, 슬슬 흡혈주먹도 얻을까 얘들아? 솔직히 저는 드래곤 트라이던트랑은 흡혈주먹이 잘 어울리다 생각하거든요? 그건 아니야 형. <laughs> 나왔다. 오, 야, 생각보다 잘 나오네. 또 나온 건가? 뭐야, 5개인가? 야, 지금 또 나온 거지 얘들아? 뭐냐? 왜 이렇게 잘 나오지? 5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또 나왔네? 뭐지? 야, 오늘 운 뭐지 얘들아? 왜 이렇게 잘 나오지? 4개 남았습니다. <laughs> 동영운 오야. <laughs> 그건 뭔 말이요. 아니 오늘 너무 빨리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통 이거 10개 모으려면은 최소 30분 걸리거든? 나머지 5개가 안 뜰란가? 근데 왜 안 나오냐 갑자기? 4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왜 안 나오지 갑자기? 그렇지, 말하자마자 나와버리는? 잉? 운영자님 제 방송 보고 있어요? 뭐지 이거? 3개 남았습니다. 운영자님 내 방, 아 뭐야, 또 나왔잖아 얘들아. 자, 2개 남았고요. 야, 아무래도 운영자님 내 방송 보고 있나 본데? Hi 인드라, 응, update hurry up please. 매우 very very 화남요. Angry angry bird. <laughs> 통영 추작 그만해. 아, 미안합니다. 자, 운이 좋아가지고. 성대모사 잘하냐고? 아구몬 성대모사 할 줄 압니다 여러분들. 테일아 진화시켜줘. 또 열받게 하네 테일이 진짜. 아, 테무에서 산 아구몬이라고요? <laughs> 동심 파괴야. <laughs> 슬슬 또 나올 때 됐는데. 차은우 핵스맨 신고함. 아, 미안합니다. 예, 사과하겠습니다. 아, 또 걸려버렸네. 아, 미안해요. 형 아구찜 닮음. 아, 아구찜 버프 한 개 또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 한 개 남았고요.
나이스. 그렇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야 너무 빨리 나왔는데 얘들아? 아니 원래 이렇게 빨리 나오면 안 되는데 뭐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나왔지? 다 모였는데 얘들아? 벌써? 벌써 10개가 다 모이면서 바로 그냥 강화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Dragon Trident 강화 let's go. 좋구요. 자, 그러면 이제 스크롤을 한번 살짝 맛만 보자. 맛만. 일단은 레전더리 스크롤 맛만. 아, 데미지 감소는 좀 에바고. 운영자님 지금 제 방송 보고 있죠? 운영자님 플래시 지금이에요. 운영자님 빨리 빨리 인드라 지금이야! 인드라 가자! 아니 인드라 형 방송 안 보고 있어요 인드라 형? 아니 데미지 감소 15% 에바잖아요. 키키다 이러네. <laughs> 따다다다다다다다당. 와 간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당. 야 이게 나, 이게 나. 차라리 이게 나. 차라리 이게 낫다. 데미지 감소할 바에 이거 들고 만다. 데미지 감소는 너무 치명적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검사로 쓰려고 그러는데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게 낫지 얘들아. 약간 억까당한 느낌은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노잼 형 감 다 어디감? 더 돌려야지. <laughs> 뭘 인정이에요. 뭘 감다디에요. 아 감자튀김 먹고 쉬고요. 아 비닐 때 운 다 써서 그렇다고? 아 그런가? 드트에 저주 띄우면은 100만 조회수인데 이걸 참네. <laughs> 일단 마스부터 좀 올리고. 아 좋다 좋다. 야 얘들아 확실히 검마스 올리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아 왜 붙여버그가 안 되지 또? 아 핑이 200이네. 750렙 때는 무슨 검 써요? 검보다는 주먹 추천드립니다. 예, 굳이 검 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검은 나중에 레벨업 많이 하고 쓰는 거지. 오케이 282. 근데 드래곤 트라이던트가 마스가 350까지여가지고 생각보다 많아요 여러분들 마스 올리는 게. 차은우 버그 쓰려고 하지마. 아헤이 성공. 나이스 차은우 버프. 은우 형님 나이스. 아 이걸 성공하네. 감사합니다. 역시 차은우. 자 mastery 304. 야 용용 몸머리 왜 이렇게 좋냐 얘들아. 아 용용 너무 좋다잉. 매일 쇼츠만 보다가 생방 보니까 겁나 재밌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럭키님. 아주 럭키 비키 하시네요. 예 축하드리고요. 어서 오시고요. 반갑고요. 진정해 차은우. 오케이 휴 진정 완료. 거의 마치제였죠. 325. 750렙 때 무슨 주먹 써? 그때는 다 써야 돼. 1렙도 써야 되고 어인공수도도 써야 되고 다 써야 돼. 다 mastery 400씩 찍어. 빅맘 딸피까지 만들었다고? 잘해. 역시 나의 충실한 부하구만. 간다이. 부하 X 노예 이응. 아 부하. 오 여기 있구만. 오케이 마스 338. 이제 12 남았고요. 12. 부하도 노예 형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잉. 0렙인데 어떤 무제 살까? 부처 사세요 부처. 그렇지 343. 그렇지 345. 아, 그렇지 347. 자 아마 여기랑 저기 잡으면 끝날라나? 여기 잡으면 끝날라나? 349. 그렇지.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입니다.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끝났다 끝났다. 자 간다. 마지막 마지막. 2 1 따. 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mastery 350 따해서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바닥에 떨어진 열매 좀 먹고 와보자. 열매 뭐 나왔을란가? 이쪽인가? 어디냐 이거? 아, 저기다. 아, 빙빙인가? 와, 눈눈이네? Oh my god damn! 잠깐만. 어, 뭐야, 야, 사운드 뭐냐? 야, 고맙다잉? 설마 여기서도? 그렇지. 스크롤 화성 깔끄니까. 아, 나 언리얼 이거 진짜 쓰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로 여러분들. 아니, 4연속으로 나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 진짜 버그 아닌가 이 정도면? 뭔가 좀 잘못된 거 같은데? 편안. 휴. 이거 쓰자, 이거 쓰자. 됐다. 야, 이 정도면은 만족. 자, 그럼 여러분들 데미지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Z 데미지가 무려 5500. 그렇지? X 데미지가 4500. 그렇지? 아, 일단은 이거면은 충분할 것 같고, 요거랑 가튜먼이랑 어떻게 활용이 될라나 얘들아? 내가 썼을 때 솔직히 제일 좋았던 거는 흡혈주먹인데, 드래곤 트라이던트 X 쓰고 가튜먼 C 쓰고 드래곤 트라이던트 Z 해가지고 그냥 딸깍딸깍으로 할까? 어차피 콤보를 넣어서 데미지를 막 확 넣겠다는 그런 생각하지 말고 딸깍? 약간 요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요. 어차피 딸깍맨. 어차피 딸깍맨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그냥 그 쿨 타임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딸깍! 가튜 펀치! 딸깍! 아, 까비. 가튜 펀치! 오케이, 좋고. 숨어주고, 쿨 다 돌았고. 마무리! 아, 마무리! 뭐야, 쟤 4차각을. 가튜 펀치! 그렇지! 딸깍! 나이스! 이겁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게 딸깍. <laughs> 아, 자, 한 명만 더 떠볼까? 자, 물고기, 물고기. 이거라면은 현상 금방 올릴 것 같은데. 아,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이 딸깍이랑은 흡혈주먹이 훨씬 잘 맞다, 얘들아. 아, 흡혈주먹 어디로 갈까? 예, 그거요. 아, 유령이야? 숨고 딸깍 가튜 펀. 아, 분신 진짜. 그렇지? 잉. 아, 실패. 여기 가튜 펀. 아이, 에임 차이. 아, 에임 뭐해, 독이야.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안 지죠, 여러분들. 전 이미 오늘 날먹 딸깍 보이기 때문에 질래야 질 수가 없다. 나이. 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그렇지? 야야, 죽었다, 죽었다. 유령 죽었다, 유령 죽었다. 야, 한번 부활했다, 한번 부활했다. 아닌가? 선생님 부활하셨어요. 이제 죽으셔야죠. 오마에와 뭐 신데루. 아, 나니. 아, 야, 아, 지금 부활한 거구나. 여기 쏘고 쏘고.
그렇지! 피 다 깎았다. 이것이 바로 벽 콤보? 오마에 뭐 신데루 나니 가쭈 뻔. 아, 또 길막 여기? 그렇지 여러분들. 아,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가치몬이랑은 별로네요 여러분들. 흡혈주먹 얻으러 갈까 얘들아? <laughs> 해적 떴다고요? 잠깐만 얘들아, 해적들 좀 잡고. 다음 해적 어딨어? 다음 해적 어딨어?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조금만 때려도 이득이긴 하거든? 그렇지? 내가 제일 딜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러면 나한테 주지 않을까? 보상을? 어! 우와! 피닉스! 얘들아 봤지? 아, 나 오늘 운 왜 이렇게 좋지 오늘? 아니 오늘 뭔 날인가 얘들아? 뭔 날인가? 아, 인챈트 빼곤 다 잘 됐네 진짜. 그러고 보니까 좋은 건가? 아니 인챈트는 왜 안 되지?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드래곤 트라이던트 좀 가볍게 키워봤고, 제가 볼 때는 이제 흡혈주먹을 얻으러 좀 바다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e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 or two. I'll strip you down to your bare minimums, and I'll lick you.